안녕하세요. 서송병원 척추관절 스포츠재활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조준희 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송병원 척추관절 스포츠 재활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김송아입니다.
척추관절 스포츠재활센터에서는 근골격계 질환을 겪고 있는 환자들이 오셔서 외래 진료와 더불어서 치료를 받는 곳입니다. 이 척추관절 스포츠센터에서는 전문화된 세 개 치료 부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물리치료실이 있고, 두 번째로 도수치료실, 세 번째로 스포츠 재활치료실이 있습니다. 물리치료실에서는 만성, 급성 통증치료와 더불어서 스포츠 손상, 각종 척추질환 환자들을 통증치료하고 근육을 강화시키고 근육을 재교육을 통해서 손실된 기능을 빠르게 회복시켜서 사회활동을 빠르게 복귀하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도수치료실에서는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 해결이 되지 않는 만성 통증 환자들을 손을 이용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틀어진 관절을 잡아주고 자세를 잡아서 관절을 정상화시키고 통증을 줄여서 정상적으로 사회복귀시키기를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서송병원 도수치료실은 20년 이상의 숙련된 치료사가 상주하고 있으며 환자에 맞게 적재적소의 치료를 시행함으로써 치료율이 높고 조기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서송병원에서는요, 도수치료와 운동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도수치료를 받으실 때 여자 치료사분들을 찾으시는 경우도 있고, 또는 운동치료를 받고 싶으신데 필라테스를 같이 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병원에서 필라테스 기구를 이용하여 운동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도수치료 항목 안에 있는 필라테스 파트여서요, 환자분들 개개인에 맞춰서 처방과 진료를 다 본 다음에 기구를 이용해서 운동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필라테스가 하는 곳에 가시면은 물리치료사 출신 필라테스 강사라는 문구가 많이 보이시는데요. 저희는 반대로 물리치료실 안에서 필라테스 기구를 두어서 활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재활을 받으실 수 있고요. 다른 밖에서 센터에서 진행을 했었을 때 정확하게 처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병원에서 진료를 보시고 그 다음에 치료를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매트에서 운동을 하고 근력 강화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로 몸의 기능에 맞게 재활 프로그램을 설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수치료는 업무 특성상 숙련자와 비숙련자 간의 치료 성공률이 다르고 효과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숙련자에 의해서 치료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저희 서송병원은 많은 임상 경험과 케이스를 통해서 축적된 노하우를 중심으로 해서 환자에게 안전하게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자마다 질환마다 아픈 정도가 다르고 케이스가 다르겠지만 정확하게 평가하고 치료해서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통증 치료를 넘어서 질병을 예방하고 유지 관리해주는 병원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반 통증 치료 외에 도수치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 회복이 빠르게 될 수 있도록 정확하고 세심하게 환자를 살피겠습니다.